12월 19일 화요일 hangseng 매매 전략입니다. 자, 어제는 기대했던 것처럼 5일선 지지하고 상승 흐름 유지하다가 오후 3시 이후에 21선 돌파하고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전일 야간 선물 종가가 미국 증시 상승 영향으로 0.48% 상승해서 어제 29269, 29269, 요 콜 떨어지네요. 다시 한번 매도 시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1.7580, 80 못 넣으면 청산, 이렇게요. 324.80 또는 콜 1.80 도달하면 청산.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손절 짧게 관리하시고. 자, 어제 29269로 야간 선물은 마감이 됐는데 요 이후에 약간 밀렸어요. 미국장이. 이때가 가장 많이 상승했었을 때입니다. 새벽 한 2시경. 그래서 오늘은 21선이 29197입니다. 29197이고요. 여기 지지 여부 보면서 <clears throat> 상승하면 위쪽으로 일간 변곡점 29289 그리고 29337 돌파 확인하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어요. 오늘의 비추세 구간은 표시를 해보면 여기 197, 요 위로는 255, 255 표시를 하겠습니다. 255 지점. 오늘은 좀 구간이 비교적 작죠. 한 60틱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255는 초강력 상승장 시작점입니다. 이게 오늘 시작은 29212 정도 출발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여기에서 시작해서 21선 깨고 내려오면 183 이탈하면 매도, 위로는 48 또는 255로 하죠. 255 돌파 시 매수. 네, 255 돌파 시 매수하는 전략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비추세 구간 초강력 상승장 시작점 이기도 한 상단 2925, 하단은 21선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자, 잘 가고 있습니다. 추가 매도하신 분들은 80 그리고 80 도달 또는 1.80 324.80 <laughs> 선물 풋옵션 1.80 도달하면 다들 한번 1차 청산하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hangseng 매매 전략이었습니다.